지난 시간에 우리가 자본, 자본이 처음 성립되는 주식의 발행, 그리고 주식을 발행한 다음에 자본금이 증가되는 증자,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자본금이 감소되는 감자, 마찬가지로 유상감자와 무상감자에 대한 내용을 공부했고요. 나머지 납입자본 빼고 납입자본 빼고 나머지는 이익잉여금 그리고 기타 자본요소로 구분된다. 자본에 대한 전체적인 체계. 그래서 자본은 납입자본, 이익잉여금, 기타 자본요소로 구분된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납입자본에 대한 내용 공부하셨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 그 이익잉여금 그리고 기타 자본요소에 대한 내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러한 거래들을 우리 회계 거래는 크게 자본거래와 손익거래로 구분합니다. 자본거래란 것은 주주와의 거래를 자본거래라고 부릅니다. 주주와의 거래를 자본거래, 그리고 나머지 거래를 손익거래라고 부릅니다. 자본거래는 주주와의 거래예요. 그래서 주주와의 거래에서 차익이나 차손이 발생되면 그것은 앞서서 봤죠. 그것은 수익이나 비용이 아니다. 그래서 자본거래, 주주와의 거래에서 차익이나 차손이 발생하면 수익 비용이 아니라 전부 자본으로 처리한다. 대변에서 발생하면 자본의 가산 항목이 되는 거죠. 뭐 주식 발행 초과금, 뭐 자기 주식 처분이익, 감자 차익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 반대로 주주와의 거래에서 차손이 발생해도 그것은 비용이 아니라 또 자본으로 처리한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뭐 감자 차손, 자기 주식 처분 손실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자기 주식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은 자본의 차감 항목이다. 차변에서 발생되는 자본이니까요. 그래서 주주와의 거래를 자본거래라고 부르고요. 자본거래에서 발생하는 차익, 차손은 전부 다 자본으로 처리한다. 자본으로, 수익 비용이 아니라. 나머지를 손익거래라고 부릅니다. 손익거래. 손익거래에서 발생되는 것이 이제 수익과 비용이 되겠죠. 수익과 비용을 더하기 빼기 해서 나머지가 이익이나 손실이 되는 거죠. 이러한 손익거래의 결과는, 손익거래의 결과는 일반적으로 손익계산서로 가게 됩니다. 손익계산서. 이것이 수익과 비용이죠. 수익과 비용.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수익과 비용, 무슨 무슨 처분이익, 무슨 무슨 처분 손실, 무슨 무슨 평가이익, 무슨 무슨 평가 손실, 무슨 무슨 상환이익, 무슨 무슨 상환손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수익비용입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로 가게 되죠. 손익계산서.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을 이익잉여금이라고 부릅니다. 이익잉여금. 그런데 손익거래인데, 그러니까 주주와의 거래가 아니에요. 주주와의 거래가 아니라 손익거래입니다. 나머지 거래인데 손익계산서로 가지 않는 항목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기타 포괄손익입니다. 그래서 수익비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당기순이익에는 포함되지 않죠. 근데 포괄손익에는, 포괄손익에는 포함이 되는 손익입니다. 그래서 수익 빼기 비용이 당기순이익이죠. 여기에 더하기 빼기 기타 포괄손익이 총포괄손익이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넓은 의미, 포괄적인 의미에서 보면 수익이나 비용이에요. 손익이에요. 손익. 그렇지만 당기 순이익에는 포함되지 않는 손익. 이것이 기타 포괄손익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것이 뭐 매도 가능 금융자산 평가 이익, 또는 뭐 매도 가능 금융자산 평가 손실, 또는 뭐 유형자산에 대한 재평가 잉여금, 이런 것들이죠. 이러한 것들은 넓은 의미에서 보면 당기 손익이에요. 그래서 총 포괄 손익에는 더하기 빼기가 되죠. 그렇지만 미실현된 손익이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런 것들은 당기 순이익에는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 손익계산서상 당기순이익으로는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이익잉여금이 아닌 기타의 포괄손익이다. 그래서 매도 가능 금융자산, 평가이익, 평가손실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이제 이익잉여금은, 이 이익잉여금은 또 어디로 가냐면 이익이 나면 주주한테 배당을 줘야죠. 배당 주면 배당금으로 이제 사회로 유출되는 거죠. 유출되는 거. 나머지는 회사에 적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기타 자본 요소에 들어가는 각종 적립금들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익준비금이라든지 뭐 기타의 법정 적립금이라든지 임의 적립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차기로 넘어가는 구체적인 이익잉여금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자본에서 얘기하는 납입자본, 이익잉여금, 기타 자본 요소죠. 그 중에 이익잉여금이 이 이익잉여금을 칭하게 되겠습니다. 이익잉여금. 그러면 이 이익잉여금은, 이익잉여금은 각종 배당이나 적립이나 나머지 걸로 처분하게 되는데요. 현재 재무상태표에서는 이익이 났다고 해도 그 이익에 대한 처분은 다음 기에 이루어져요. 그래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사업연도다, 회계기간이다. 그러면 주주총회를 언제 하냐면 다음 연도 이월이나 삼월에 합니다. 그래서 이 올해 십이월에는 아직 처분하기 전 이익잉여금, 그래서 처분 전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재무상태표에 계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주주와의 거래가 자본거래고요. 나머지가 손익거래예요. 이 손익거래의 결과는, 결과는 손익계산서로 가는 수익비용, 이익잉여금이 있고 나머지가 기타 포괄손익 이익 누계액입니다. 이 손익계산서로 가는 이익잉여금은 다시 배당으로 나가든지 적립으로 회사 안에 남든지 아니면 나머지가 이익잉여금이 된다. 이것이 이제 우리 자본에 대한 전체적인 체계입니다. 그러면 일반 적립금들 한번 보도록 하죠. 일반 적립금들. 배당으로 주게 되면 이 회사 안에 손익거래 결과 이익이 났어요. 그 이익을 배당으로 주면 사회로 유출되는 거고요. 우리 회사 안에 남겨두려면 각종 적립금으로 적립을 해둡니다. 적립을 할 때에는 이 순서로 이렇게 적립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익이 남으면 이익의 처분 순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익준비금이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법에서는 금전배당을 하게 되면 금전배당액의 십분의 일을 자본금의 반에 달할 때까지 강제적으로 회사 안에 쌓아두도록 하고 있어요. 이익이 십억 원 났는데 십억 원 다 배당해주면 이익이 하나도 남는 게 없잖아요. 또 이익이 오억 남는데 오억 다 배당해주면 회사 안에 남는 게 없죠. 회사가 계속 그대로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십억이 뭐 이익이 남아서 십억을 배당 준다. 그럴 때는 십억을 전부 배당 주면 안 되고요. 십억의 십분의 일, 일억 이상은 회사 안에 남겨두고 나머지를 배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사 안에 일정 금액을 계속 쌓아나가야 회사가 재투자도 하고 회사가 규모도 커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제일 중요한 준비금, 이익준비금이라는 법정 적립금이고요. 강제적으로 적립하는 회사 안에 남겨두는, 유보시켜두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나머지 법이나 규정에서 정하고 있는 적립금, 적립금 이런 것들이 현재 뭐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쌓는 적립금 또는 기업합리화 적립금, 이건 뭐 세법에 있던 적립금인데 지금은 없어진 건데요. 옛날 규정에 의해서 아직 남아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세법에서 뭐 세금을 감면해 줬다. 그러면 감면받은 세금을 낼 걸 감면받았는데 그걸 또 배당으로 줘버리면 안 되겠죠. 각종 감면을 해주는 이유는 어떤 투자를 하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감면해 줬는데 가-, 세금 감면해 준 걸 회사 밖으로 유출시켜버리면 감면의 취지가 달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때는 그 감면세액에 상당하는 금액은 회사 안에 남겨둬라. 이것이 이제 기업합리화 적립금이 되겠고요. 현재는 뭐 그 적립해야 될 금액은 없고 과거에 적립했던 금액이 남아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법상 이익준비금 말고 나머지 법이나 규정에서 쌓도록 적립하고 있는, 규정하고 있는 적립금들, 이것이 기타 법정 적립금입니다. 그래서 뭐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이나 기업합리화 적립금, 이런 것들이 뭐냐면 법정 적립금이에요. 법정 적립금. 그러니까 회사에서 회사 안에 남겨놓고 싶어서 남기는 게 아니라 법이나 규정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의무적으로 적립해야 되는 적립금입니다. 이러한 적립금들이 법정 적립금이다. 법정 적립금. 이러한 법정 적립금은 회사에서 특별한 이유로 마음